아 지금 엄청 올렸지 <laughs> 끝까지 기다려봐 다시 해야 될것 같아 아니야 이거를 아, 내렸다 올리면 또 이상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내리면 문큐 문큐니 문큰. <laughs> 성, 성별 남자, 남자, 나이, 나이는 나 방송 시작할 때부터 있었으니까. 똥기고, 다고넘기고 다시 올리고 똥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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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원맨게더 예쁘다고요. 채팅에 묻힌 건 아닐까? 그럴 수도 있겠다. 미국의 친구 만.